그럼 시즈오카 오뎅의 맛과 모습은 어떨까요? 먼저 다양한 식재료들이 눈에 띄는데요. 부드러운 맛이 일품인 가을 무부터 유부 속에 여러 가지 재료를 넣고 싼 시노다마키, 그리고 소 힘줄인 규스지는 시즈오카 오뎅을 완성하는 대표 식재료 어묵입니다.
この牛すじと言いますとね、ちょっと作るのが難しいんですけど、一度お肉をお湯でボイルして茹でて、でその後におでんのおつゆでもう一度煮込みます。
네. 예.
でそれをカットして、今度はこう串で刺す。
예, 예.
そうですね。でそれでおでんの鍋に入れます。でそれがまた3時間から4時間ぐらいかかりますね。はい。そうですね。これが有名ですね。はい。まあ、大根もですね、大根の皮を剥いて、で、スチーム、ボイルして、ふかして、でそれからおでんのおつゆこう並べて、これを大根はね、やっぱり5時間ぐらいは、5 hour はかかりますね。すごいやっぱおでんはね、大変ですね。はい。おすすめは、はんぺんと、はい。
쿠로한펜. はい。
それと牛すじ、牛すじ、はい。
牛すじ。
あとはこの大根。
아, 大根。
はい。はい。
아, 美味しかった。
はい。
<laughs> 이 맛을 보기 위해 일본 전역에서 많은 이들이 시즈오카를 찾는답니다.
どうぞ。
네.
どうぞ。静岡のおでん、この粉をかけて、召し上がる。
아, 뿌려가지고, 예.
そうなんですよ。はい。でもよかったら、あ、ごめんなさい。ちょっと、おー、いっぱい出ちゃう。
<laughs>
うん、おー。
오, 오.
これはんぺんですね。
한펜. 이건 저기 시즈오카 전통 어묵인데 약간 생선이 많이 들어가지고 우리 옛날 어묵 그런 맛이 납니다. 그런 맛이 나고 지금 뿌린 게 이제 그 생선 분말 같은 거라 가지고 두 개가 아주 잘 어울리고 생선의 어떤 깊은 맛이 아주 많이 납니다.
これ牛すじ、牛すじもいってください。うん。
柔らか、おー、よかった。ありがとう。
<laughs>
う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소고기 힘줄이랑 그리고 살코기 부분을 아주 오랫동안 삶아가지고 너무너무 부드럽게 씹히고 일단 고기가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laughs> 다음은 달콩.
大根。でも、ちょっとこうカット。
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嬉しかったです。
<laughs> 무가 녹아요. 그냥 입에 들어가면 사르르 녹고 단맛이 그냥 아주 그냥 단맛이 뿜어져 나오는데, 이것도 너무 맛있다. 오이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감사합니다。
<laughs> 우리나라의 오뎅은 이렇게 이제 하나의 그 냄비 속에서 여러 가지 재료가 섞여서 내는 맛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반해서 이곳 시즈오카의 오뎅은 재료 각각의 특징들, 그러니까 질감, 맛 이런 것들이 다 그 제각각의 개성이 발휘되도록 하는 거에 훨씬 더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러 가지 20가지가 넘는 재료들 각각의 맛을 아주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어떤 뭐 개성이 있다 할까? 그런 재미가 또 있습니다. 예. 시즈오카 오뎅이 이렇게 사랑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今日どこからいらっしゃったんですか？
今日は東京からです。わざわざ。ここはね、この牛すじとか、あとはしらすの、はんぺんね、手作りのとか、他にないんですね。
牛すじが美味しい。
ここでしか食べれないです。日本でもここでしか食べれないので、すごく気に入ってます。はい。
どのぐらい静岡おでん食べるんですか？
静岡で、なかなか来れませんけども、まあ、仕事の出張でもあれば、数ヶ月に1回ぐらいはここに来て、はい。
あ、味が全然違います。うん。
美味しいです。
涙が出てきます。
うまい。
まあやっぱり静岡おでんで一番有名なのはやっぱこの쿠로한펜ですね。日本ではんぺんっていうと白いはんぺんが主流なんですよね。でも静岡だけがこのはんぺんっていうとこの黒いのが出てくるんですよ。だから私が東京行った時には白いのが出てきてびっくりしたですよ。まあそれぐらいこう静岡の特徴が一番出てるのはこの쿠로한펜。イワシとかサバのすり身の練り物ですね。でこれがあるのがまあ一番静岡の特徴の一つですね。
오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중요한 건 이런 건 것 같아요. 가족이, 친구가 혹은 직장 동료들이 함께 식사를 한다거나 술을 마신다거나 이럴 때 누구나 누구나 좋아하고 제일 먼저 선택할 수 있는 음식이 있는가? 저는 그 음식이 있다면 그게 바로 그 지역의 향토 음식이고 그 지역을 대표하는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곳 시즈오카에서는 단연 오뎅이 그런 음식입니다. 가족이 외식을 하거나 직장 동료들이 술 한잔을 할 때 안주가 되는 모든 것들이 시즈오카 사람들이 첫 번째 선택하는 것은 바로 이 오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통은 어떤 과거에 머물러 있는 어떤 과거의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의 것이기도 하거니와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전통이라고 생각하고, 오늘날 이 시즈오카 사람들이 즐기는 오뎅은 그 전통과 현재가 아주 절묘하게 조화되고 있다 하는 그런 것을 이곳 시즈오카에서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일본에서 어묵은 일상적인 가정의 식탁 반찬으로 생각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시즈오카에서는 소힘줄과 생선 어묵을 검은 국물에 익혀 먹는 오뎅이 대중화되면서 집이 아닌 이자카야 등에서 주로 먹는 음식으로 여겨지게 되었는데요. 사실 어묵의 전통적인 일본어 번역은 가마보코입니다. 가마보코도 생선살을 갈아 만든 일본의 대표 요리입니다. 날 생선살에 소금을 넣고 간을 한 후 설탕, 맛술 등의 조미료로 맛을 내고 모양을 다듬어 찌거나 굽거나 혹은 튀겨 만든 음식입니다. 가마보코에 대한 기록은 헤이안 시대 말에 처음으로 등장했는데요. 기록에 따르면 가마보코는 대나무 막대기에 원통형으로 어육을 바른 후 구운 것으로 그 형태가 부들의 이삭을 닮았다고 해 가마보코라고 불리게 됐다고 합니다.
熱をかけずにっていうかな、そのままそのまま食べられますよね。おでんはやはり出汁で少し煮るというか炊くというかね、そういう食べ方の違いがありますよね。で、まあ元はお魚の身で作りますから、同じものかもしれませんけど、でもまあそのいろいろなこの食感ですね。食感とか味とかを出すために、やはりこう練り方とか、さまざまに変えていくんですね。
일본에서도 지금은 가마보코가 여러 형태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뼈째 으깨어낸 생선 음식을 어묵의 시작으로 보는 건 변함없는데요. 이런 기록은 중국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기원전 3세기경 중국 진시황의 이야기입니다.